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복잡해 보이죠? <laughs> 그런데 사실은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복잡하지가 않고, 음, 뭡니까? 에, 서로가 서로를 믿고, 그래서 미래에는 아주 더 활기차고 생명 넘치는 복된 미래를 어, 기다리고, 음, 그러기 위하여 모두가 하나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은 항상 있어야 한다. 아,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기본 구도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해결책이라 그 말입니다. 음. 그런데 반대로 가죠. 뭐요? 믿음? 아니, 서로가 불신을 해서 저놈들은 나라를 망칠 놈들이라고 서로가 그러는 거 아니에요? 서로가 그냥 막 목숨을 걸고 쟤들은 아주 없애버려야 된다 이거야. 음. 그 걔들은 뭐라고 그러냐, 이쪽을 보고 또 저거 없애버려야 될, 없어져야 될 놈들이래. 그러면 정답! 둘 다 없어지는 수밖에 없죠. 그렇게 간다고 봅니다. 불신의 세력, 불신을 이렇게 부, 부추기는 세력은 에, 이 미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라질 겁니다. 이게 다 사라져 버릴 것들에 매달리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뭡니까? 그 불신을 가지고 쟤들은 세상을 망칠 놈들이야. 그렇게 말해요. 걔들은 또 이쪽 보고 니들이 망칠 놈들이지. 그럽니다. 그건 둘 다 망칠 놈들이네. 그러면 무슨 소리예요? 절망입니다. 희망이 없다 이래요. 미래 비전이 안 보이는 거죠. 그 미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상적으로 끌고 나가자. 그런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 없나? 속에 없으니까. 들어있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불신의 세상은 절망의 세상으로 가는 거죠. 그 절망의 세상으로 끌고 가는 거를 갖다가 아주 부추기고 속도가 빠르게 하고 효과가 그냥 백이십 퍼센트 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뭐냐? 증오입니다. 증오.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의 반대말 증오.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미워해. 저놈 잡아 죽여야 되겠어. <laughs> 그런 판세 아닙니까? 아주 복잡해 보이지만 믿음, 소망, 사랑이 거꾸로 불신, 절망, 증오의 그런 판세로 이 베이직이 그렇게 지금 현재 굴러간다. 아주 간단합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만 그런가? 아이고 뭐 지금만 그래. 뭐 조선조에도 그랬고 말이죠.
남북관계는 뭡니까? 계속 그냥 불신과 절망과 증오로 어, 베이직을 이룬 그런 관계 아닙니까? 국제관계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 아니에요. 지금 뭐 전쟁하고 난리인데 그거 해결 나겠어요? 왜? 서로가 서로를 못 믿어. 절대 믿을 수가 없는 놈들이라고 생각해. 예. 그래서 제대로 그 이런 관계 속에서 무슨 미래 희망을 음, 찾아볼 수가 없어. 그래서 저것들은 때려 없애야 돼. 왜 뭐 평화를 뭐, 뭐 화해를 하고 그런 소리 어디 있어. 쟤들은 그거 해봤자 소용이 없는 놈들이야. 그러니까 그냥 그냥 없애버려야 돼. 이게 증오로 가득한 그런 기본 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뭐냐 그러면 인류사 전체가, 심지어는 가정에서조차도, 가족끼리도, 아하, 그, 그, 그뿐만 아니라 개인끼리도 개인의 세, 그 내면 세계가 스스로 자기를 존중하고, 음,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단 두 알의 모래도 똑같은 게 없이 다 유일무이하게 창조해 놓은 아주 하나밖에 없는 나야. 그게 자기가 아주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모르면 자살하고 뭐 난리를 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포자기를 한다 이 말이야. 자기가 자기를 포기하고, 응? 그, 그러고는 그냥 까짓 거, 나, 나 같은 거 없어지는 게 차라리 편하겠어. 그러는 게 나한테도 좋아. 그렇게 자포자기의 세계로 가서 희망이 존재하는 그런 존재하지 않는 세상으로 굴러가게 만들어가고 있다. 그런 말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소망을 던지는 것은 사실은 문화의 꽃이라 그러는 종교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 어떤 종교가 그런 걸 제대로 합니까? 한동안 그냥 믿음, 소망, 사랑을 근거로 해서 미래 희망을 말이에요. 지금 가난하고 병들었지만 고칠 수 있어. 응? 그 병든 몸 고칠 수 있어. 가난한 건 부유해질 수도 있어. 음, 뭐 힘이 없어서 잘 못하는 건 막 능력으로 잘할 수가 있어. 하나님은 그런 걸 다 가지신 분이야. 그래가면서 그렇게 이 사회 전체에 어떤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아주 놀랄 만큼 활동을 하던 기독교도 스멀스멀 스멀스멀 스멀 다 그 세상의 흐름 속에 지금 빠져들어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세계사 전체, 인류사 전체가 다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거 전체를 갖다 뒤집어 확 엎어서 새로운 세계로 만들려고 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저 꼭대기서 해가지고 그 밑에서 그냥 고개 푹 빠져가지고 그러는 애들을 그거를 어떻게 뒤집어 엎기 엎는 게 그게 실용적인 그런 구도가 아니지 않아요? 그런 게 아주 현실적이고도 실용적인 구도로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나님이 액션을 보이신, 놀라운 액션을 보이신 것이 뭐냐? 임마누엘입니다. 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직접 만나고 직접 말하고 직접 행동하고. 그러니까 뭐 이런 게 나왔어. 그러고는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십자가에다 못 박아 죽였는데 그 십자가 사형이라고 하는 걸 사람들이 요즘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룩한 죽음이라고 난리를 치지만 십자가 처형은 본래 그런 거룩한 죽음이 아니고 뭐냐 그러면 인간 쓰레기, 아주 어디다 써먹을 데 하나도 없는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하는 짓하고 속이나 겉이나 그런 인간 쓰레기, 저런 쓰레기가 왜 우리 속에 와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그런 인간 쓰레기를 없애버리는, 어? 저 게헨나로 쓰레기장으로 없애버리는, 쫓아버리는 그런 방법이 십자가 처형이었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고 소망을 주고 사랑을 주러 오신 분을 없애버렸단 말이야. 그렇다고 하나님은 아이고 못 견디겠네, 내가 졌어, 그러고 포기하고 떠나시나요? 아니죠. 하나님은 그 역사는 영원하십니다. 아이 그래서 그 뭐 그 하늘로 올라가신 음, 아, 아나스타시스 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지만 말이지, 지금도 또 아이고 뭐 언제적 이천 몇 년 전, 전 얘긴데 무슨 성탄절을 지금 난리여. 응? 이게 말이 돼? 지금 언제적 얘긴데 성탄절이라니. 그리고 대림절, 대강절? 아니 그 분은 오셨다가 가셨는데 뭘 또 기다려? 아니, 반복되는 거예요. 영원히. 음, 지금 내가 무엇을 하나 얻었다. 그게 끝이 아니야. 그것을 기초로 하여 더 나은 미래로 나가야 돼. 그래서 희망이라고 그러는 거, 소망이라고 그러는 것은 항상 더 크게 막 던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희망을 말하는 게 구약시대 누구였나요? 히브리어로 나비였단 말입니다. 음, 나비, 나비가 막 나와서 막 침을 튀며 얼굴이 시뻘개가지고 목에 힘을 주고 막 소리친 게 뭐냐면 절망의 세계에다가 그만 절망 속에서 그렇게 헤매지 마. 그만해. 희망이야. 하나님은 영원한 희망이시여. 그리고 소망의 말을 외친 게 나비 예언자였는데 지금 미래를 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교회도 미래를 말하지 않아. 막연한 미래, 이 다음에 죽으면 천당 간다. 그런 소리 말어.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은 세상에 오늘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기본 구도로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해서 살아가고 있는 일상까지를 다 뒤집어서 새롭게 만들려고 오신 분 아니세요. 그러니까 뒤집어 엎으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응? 그, 그 뭘 뒤집어 엎어? 불신을 신뢰, 믿음으로 잃어버린 믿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뒤집어 엎어서 뭐요? 희망부재, 절망의 사이를 그냥 넘치는 희망으로, 소망의 사이로 뒤집어 엎는 거예요. 아주 쉬워. 응? 그렇게 하면 뭐요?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 다야? 아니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서로 미워하고 증오하고 쟤를 죽여야 내가 잘 살아, 이런 구도로부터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북돋우고, 걔 속에는 나는 가지고 있지 못한 게 있어. 하나님의 창조는 각 사람에게 다 그에게만 있는 독특한 것들을 담아서 만들어 놓은 유일무이 둘도 없는 존재야. 그러므로 그를 소중히 여기고 그의 그것을 가지고 받아들이고 나는 그를 섬기고 그러는 사랑의 구도, 아가페 사랑의 구도로 뒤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엎으려고 주님이 임마누엘로 오셨다 그 말입니다. 정신 차리고 예수 잘 믿어. 예수 믿어. 예수 잘 믿어. 아니, 똑바로 믿어가 먼저야. 예? 임마누엘 예수 목숨 걸고 오셨습니다. 닥터 지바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닥터는 의사고요. 지바고는 그 속에 생기, 생명이 넘쳐서 활기가 넘친다는 뜻이에요. 닥터 지바고가 생명이 사라지고 생기가 사라진 세상을 뒤집어 엎어서 생기와 생명이 넘치는 것으로 치유해야 고친다. 그게 닥터 지바고거든요. 아이고, 내가 그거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오늘의 닥터 지바고, 이 세상을 치유하고 뒤집어 엎으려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다시 차원 높은 새로운 세상에서 그분을 맞이하자. 그게 지금, 예? 강림절이에요. 똑바로 알고 갑시다. 갑시다. 똑바로 알고 부탁입니다. 감사합니다.